이겼다는 안도감보다는 지금 항모가 잠수라는 것 때문에 빡쳐 지금.
重力子 エンジン最大戦速。金剛型大戦 艦一番艦金剛。
이것도 뭐여? 우폭만 쓰라는 건가?
行くぞ。
던졌던데 철갑탄 쓰고? 이러면 우리 하쿠리가 좀 더 개꿀이지.
私の行動を援護しろ。ああ、よくやってくれた。
이번엔 항모가 잠수야. 항모야. 항모야. 야, 이씨.
重力子エンジン最大戦速。
전투기, 호위 전투기가 더 빨리 이륙했어. 잠깐만. 야, 이 쓰레기 새끼야. 게임 참.
援護射撃を頼む。
항모야.
바로 뭐 던진다.
褒めてやろう。見事な戦いだった。タナトニウム反応。前方から魚雷が接近中。敵戦艦撃沈。
아이고, 만 눌러야 됐는데.
これが霧の戦い方だ。
와, 칠거관.
そこへの進出は不要だ。大丈夫だ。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了した。敵巡洋艦を沈めた。出来の悪い艦艇だ。
야, 항모가 5분째 안 들어오고 있어요. 5분째요, 지금.
前方に魚雷確認。クラインフィールドを展開。
항모야. 항모야. 야, 내 호로 새끼야.
エンジン出力を通常態勢に移行。
빨리 밀어, 그냥. 씨. 어떻게 되겠지.
うん。戦場に火災が発生。
霧の艦隊へ告ぐ。
消火を任せる。援護射撃を任せた。大丈夫だ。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 が完了した。
아이, 저거 30mm 진짜.
아, 뭔데 저거? 이거 저거 어떻게 담어?
私たちの艦隊が優勢だな。霧も甘く見られたものだ。
이 초보세요? 살짝 더 아래 섰어야 됐는데.
うん。戦場に火災が発生。消火を任せる。重力子エンジン最大戦速。
항모 아직도 안 일어나고 있어. 그걸 트네. 아직 몰라. 갑자기 꼬보방하고 처발리면은 질 수도 있어. 아! 오비관. 악모야. 쓰레기 새끼야. 들어왔으면 미안하단 말이라도 해봐. 들어와서. 뒤졌어.
霧の艦隊へ告ぐ。援護射撃を任せた。
실과관 뭔데? 뭔데 칠가관?
全艦、目標に攻撃を集中するのだ。
오하이오 때려, 오하이오. 스몰란드는 나중에 잡아도 돼요. 제가 어차피 지금 영향력도 별로 없는데.
오오오. 아싸.
全艦、目標に攻撃を集中するのだ。後方に魚雷確認。クラインフィールドを展開。右舷 にタナトニウム反 応。
모스크바 죽었네. 언제 왔대?
魚雷接近中だ。
잘했다.
うん。よくやったな。
어차피 저거 여기까지 안 오고 올 것 같은데? 어. 여가 여기 내가 밀 때 여기 잘 도와줘서 이긴 것 같아 이건. 세일럼님 너무 들이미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이제 없어 스티반이. 썬더는 저기 낀 것 같고. 이겼네. 야, 피 존나 많네. 야, 몸 좀 대. 잘했어 얘들아. 낀 게 어디야? 죽는 거보단 낫지.
エンジン出力を通常体制に移行。
응. 뒤지는 거보단 나아. 차라리 이게 나아. 이겼잖아. 크라켄이요? 잘했네. 크라켄이면 됐어.
勝利は目前だ。残 りも蹴散らし てくれるわ。
크라켄이었으면 뒤에서 저격해도 돼. 막탄 아니지 그거? 어찌 이겼다. 진짜 엔간해서 신고는 안 박는데. 이겼다는 안도감보다는 지금 항모가 잠수라는 것 때문에 빡쳐 지금.
重力子 エンジン最大戦速。
이게 랭게임이 아니라 공방이라 다행이지? 어? 이게 랭게임이었어 봐.
貫通 したな。
어? 광모 새끼 잠수한 다음에 이겨가지고 어? 벌 따는 거잖아. 나머지 여러 명 개빡세게 굴러서 이겼는데. 이죠?
敵駆逐艦を撃沈。
어허, 씨. 개 같다 진짜. 딱 3000이네. 딱 3000이네. 나 싫다 진짜.